자, 오늘은 동양 철학의 아주 근본적인 원리 하나를 파헤쳐 볼까 합니다. 바로 목생화인데요. 이게 단순히 자연현상을 말하는 걸 넘어서 우주가 어떻게 창조되는지에 대한 원리를 담고 있거든요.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목생화, 나무가 불을 낳는다. 다들 들어보셨죠? 근데 사실 이 익숙한 말 뒤에는요, 보이지 않는 잠재력이 어떻게 현실이 되는지에 대한 거대한 우주의 설계도가 바로 그 안에 숨겨져 있다는 거죠. 오늘 그 비밀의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단순히 나무가 불이 된다, 이런 물질적인 현상으로만 보면 안 돼요. 성장의 잠재력을 품고 있는 목의 에너지가 빛을 내고 밖으로 퍼져나가는 화의 에너지로 변환되는 그 역동적인 과정 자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창조의 불꽃이라는 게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냥 멋진 비유가 아니거든요. 이게 어떻게 우주적인 창조의 동력이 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게요, 그냥 오래된 동양 철학 이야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머릿속에 있던 작은 아이디어가 거대한 프로젝트로 실현되고 보이지 않던 씨앗 하나가 울창한 숲을 이루는 것처럼요. 이렇게 보이지 않는 잠재력이 눈에 보이는 현실로 드러나는 우주 보편의 패턴. 그게 바로 목생화라는 청사진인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이 에너지는 어떻게 흐르는 걸까요? 이걸 좀 어려운 말로 위상학적 관점이라고도 하는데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에너지가 끊어지지 않고 아주 부드럽게 형태를 바꿔나가는 그 흐름을 말하는 거예요. 바로 이 부분이 정말 재밌는 지점이에요. 목의 에너지가 어느 순간 탁 하고 끊기면서 화의 에너지가 짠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마치 수학에서 말하는 연속함수처럼요. 그래프가 끊어지지 않고 부드럽게 이어지잖아요. 그것처럼 에너지의 본질적인 흐름은 절대 단절되지 않고 이어지는 겁니다. 나무가 타서 불꽃이 되어도 그 에너지 자체는 계속 연결되어 있는 것과 같죠. 이 흐름을 머릿속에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까요? 모든 건 응축된 잠재력의 한 점, 바로 씨앗에서 시작하죠. 이 잠재력이 선의 형태인 줄기로 쭉 뻗어나가고요. 그리고 면의 형태인 잎으로 넓게 확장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모든 형태와 에너지가 빛이라는 불꽃으로 폭발하면서 자신의 존재를 세상에 활짝 드러내는 거죠. 정말 멋진 과정 아닌가요? 목과 화, 이 둘의 에너지 특징을 비교해보면 이 흐름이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목은 에너지를 안으로 꽉 응축시키면서 성장하는 힘이고요. 화는 그 응축된 힘을 밖으로 터뜨리면서 확장하는 역동적인 움직임이죠.
이렇게 보면 완전히 반대되는 성질 같잖아요. 하지만 사실은 이게 동전의 양면 같은 거예요. 하나의 연속적인 흐름이 가진 두 개의 다른 얼굴인 셈이죠.
자, 지금까지는 어떻게 에너지가 흐르는지를 봤다면 이제부턴 더 근본적인 질문으로 들어가 보죠. 왜 목생화가 이토록 중요한 우주의 원리일까요? 한마디로 이게 바로 우주의 창조 엔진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목생화는 그냥 에너지가 흐르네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이건 모든 존재를 향한 일종의 우주적 명령인 셈이에요. 네 안에 잠재된 것을 꺼내서 세상에 드러내라. 너 자신을 표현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뭐랄까 존재의 본질을 온 상태로 켜는 스위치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이 엔진이 하는 일이 뭐냐? 아주 명확해요. 형태가 없던 아이디어를 실제 행동으로 옮기게 하고 그냥 잠자고 있던 가능성을 활활 타는 현실 에너지로 바꾸는 거죠. 결국 우주의 모든 것들이 태어나고 자라고 순환하는 그 모든 생명 주기에 힘을 불어넣는 근원적인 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정말 거대한 이야기 같죠? 근데 놀랍게도 이 원리는 바로 우리 주변, 우리 삶 속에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경험하면서도 미처 알아채지 못했을 뿐이죠.
한번 보세요. 자연에서 봄에 새싹이 돋아나는 거, 이게 바로 목의 단계죠. 그게 여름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활짝 꽃을 피우고 열기를 뿜어내죠. 바로 화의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똑같아요. 어린 시절에 열심히 배우고 성장하는 게 목이라면 성인이 돼서 자신의 재능을 세상에 펼치는 건 화의 과정이죠. 어디 그뿐인가요? 머릿속 아이디어 목이 열정적인 프로젝트 화가 되고 조용한 발명품 하나 목이 세상을 바꾸는 혁명 화가 되는 것. 이 모든 게 바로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는 목생화의 모습입니다.
더 신기한 건 뭔지 아세요? 우리 몸속에서도 이 원리가 그대로 적용된다는 거예요. 전통의학에서는 보통 간을 목에, 심장을 화에 비유하거든요. 그래서 간의 기운, 즉 생명력이 왕성해야 심장이 힘차게 뛸 수 있다고 봐요. 잠재된 생명력, 목이 활동 에너지, 화를 밀어주는 이 생명의 흐름을 보여주는 정말 흥미로운 예시죠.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를 이제 우리 자신에게 한번 적용해 볼까요? 이게 그냥 지식으로만 끝나면 의미가 없잖아요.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면 우리 안에 잠자고 있는 잠재력을 깨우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목생화는 그냥 어려운 철학 이론이 아닙니다. 이건 세상을 보는 하나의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안의 가능성, 그리고 그걸 세상에 펼쳐내는 행동. 그 둘 사이에 보이지 않는 끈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꿰뚫어 보게 해주는 그런 렌즈 말이죠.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 딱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첫째, 내 안의 잠재력, 목과 밖으로 드러나는 표현 화는 절대 별개가 아니라 하나의 흐름이라는 것. 둘째, 조용한 씨앗이 화려한 불꽃이 되는 것. 이게 바로 우주의 가장 자랑스러운 창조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패턴을 이해하고 나면 우리 삶 곳곳에 숨어있는 성장과 행동의 기회들을 발견하게 될 거라는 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의 삶 속에서 아직은 조용한 씨앗처럼 머물러 있지만 언젠가 활활 타오르는 불꽃, 화가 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그 잠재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합니다.